도램마을 십삼 단지 중흥 S-클래스 특별공급 접수 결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베테랑부동산티비 김용준입니다. 오늘 날짜로 특별공급 신청이 있었던 도램마을 십삼 단지 중흥 S-클래스 그린카운티 특별공급 접수 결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분양 규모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공급 규모를 살펴보면 위치는 세종 보람로 구십오 번지 도담동 도램마을 십삼 단지 중흥 S-클래스 그린카운티로서 규모는 지하 이 층, 지상 이십오 층, 총 구백육십오 세대 중 칠십 세대를 이번에 공급하는 고 특별 공급이 오십 세대, 일반 공급이 이십 세대. 입주 시기는 잔금 납부 완료 후 소유권 이전 등기가 완료된 이후에 가능하겠습니다. 어, 특별공급 당첨자 선정 방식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다자녀 가구 같은 경우는 오십 퍼센트는 세종시 일 년 이상 계속 거주자한테 우선권을 배정하겠습니다. 어, 경쟁이 있을 경우에는 다자녀 가구 특별공급 우선 배정표에 의해서 점수 순에서 이렇게 되고, 동일 점수로 경쟁이 있는 경우 미성년 자녀수가 많은 자를 우선하고 자녀수가 같으면 신청자 연령이 많은 자 수준으로 배정을 합니다. 그 다음에 노부모 부양 같은 경우는 오십 퍼센트는 세종시 세종시 일 년 이상 계속 거주자한테 우선 배정을 하고, 나머지는 일반 공급 순위별 자격 요건, 그 다음에 세종시 일 년 이상 거주자 일 순위 내 동일 지역 경쟁 시 당첨자 선정 순차적으로 하고, 나머지 최종적으로는 추첨 순으로 공급을 합니다. 신혼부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신혼부부도 오십 퍼센트는 세종시 일 년 이상 계속 거주자한테 우선 배정을 합니다. 나머지에 대해서 세대수의 칠십 퍼센트는 소득기준 백 퍼센트 이하인 자, 맞벌이 같은 경우는 백이십 퍼센트 이하인 자까지 우선 공급이 시행이 되고, 나머지 주택 같은 경우는 소득기준의 백사십 퍼센트 이하인 자까지, 맞벌이는 백육십 퍼센트까지 확대해서 일반 공급해줍니다. 어, 혹시라도 이제 신혼부부 경쟁이 있는 경우 당첨자 선정 방식은 제일 순위자에 해당하는 자에게 우선 공급을 해줍니다. 일 순위라는 것은 현재 혼인관계에 있는 배우자와 관계에서, 어, 자녀를 출산한 경우 일 순위가 되겠습니다. 일 순위 내에서 경쟁이 있는 경우 어떻게 하냐? 해당 주택건설지역인 세종시 일 년 이상 거주자한테 먼저 주고, 미성년 자녀 수가 많은 자, 그 다음에 미성년 자녀 수가 같은 경우엔 추첨에 의해서 당첨자를 선정합니다.
생애 최초 같은 경우도 오십 퍼센트는 세종시 일 년 이상 계속 거주자한테 우선권을 배정을 하고 나머지 세대수의 칠십 퍼센트는 소득 기준의 백삼십 퍼센트 이하인 자에게 우선 공급을 해줍니다. 나머지 주택, 이제 요 칠십 퍼센트 가지고 나머지 주택에 대해서는 백육십 퍼센트 이하인 자까지 확대해서 일반 공급을 해주고 있습니다. 생애 최초 소득기준 구분이라든지 추첨제 경쟁이 있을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 세종시 일 년 이상 거주자한테 우선권을 배정하고 경쟁이 있는 경우 추첨에 의한 방법으로 결정이 되겠습니다. 어, 접수 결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 주택형은 오 구 타입이고 공급 세대수는 오십구 세대. 그런데 어, 우리 그 다자녀 가구, 신혼부부, 생애 최초, 노부부 부양 이 네 가지만 봤을 때 사십 세대가 배정이 되겠습니다. 다자녀 가구가 일곱 개, 신혼부부가 열네 세대, 생애 최초가 열두, 노부부가 둘. 그런데 해당 지역 같은 경우 접수 건수를 보면 이백오십이 건 다자녀 가구에, 신혼부부는 천사백칠십사 건, 그 다음에 생애 최초는 천백이십육 건, 노부부는 구십구 건이 접수되어 총 이천구백오십일 건이 접수가 됐습니다. 기타 지역 같은 경우는 다자녀가 백, 천백십사 건, 신혼부부 같은 경우는 육천팔백사십칠 건, 생애 최초는 오천삼백육십육 건, 노부부 부양 같은 경우는 오백팔십일 건이 접수됐습니다. 경쟁률을 한번 살펴보면 해당 지역 경쟁률 같은 경우는 다자녀 같은 경우는 어, 삼십육 대 일의 경쟁률을 보였고 신혼부부 같은 경우는 백오 점 삼 대 일의 경쟁률, 그 다음에 생애 최초 같은 경우는 육십육 점 이 대 일의 경쟁률을 보였고 노부부 부양 같은 경우는 사십구 점 오 대 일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칠십삼 점 칠팔 대 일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요 경쟁률 계산은 그냥 건수분의 배정, 이게 단순하게 계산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 이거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실제적으로 당첨은 이런 식으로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참고로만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봤을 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해당 플러스 기타 지역 경쟁률을 따지면 어, 다자녀 가구 같은 경우 백구십오 점 일사 대 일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그 다음에 신혼부부 같은 경우는 오백구십사 점 삼육 대 일의 경쟁률을 보였고 생애 최초는 삼백팔십일 점 팔팔 대 일의 경쟁률을 보였고 노부부 부양 같은 경우도 삼백사십 대 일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전체적으로 어, 사십 건 배정에 이천, 이천구백오십일 건, 만 삼천구백팔 건, 그래서 사백이십일 점 사팔 대 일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한번 전체적으로 살펴보면 다자녀 가구는 배정 일곱인데 해정이 해당 지역이 이백오십이 건, 기타 지역이 천백십사 건, 해당 지역만 삼십육 대 일의 경쟁률을 보였고, 신혼부부 같은 경우에 열네 세대 배정에 해당 지역이 천사백칠십사, 기타 지역이 육천팔백사십칠, 해당 지역이 백오 점 이구 대 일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생애 최초 같은 경우는 배정이 열일곱, 해당 지역이 천백이십육, 기타 지역이 오천삼백육십육, 해당 지역 경쟁률은 육십육 점 이사 대 일의 경쟁률을 보였고, 노부부 부양 같은 경우는 배정이 둘, 해당 지역이 구십구, 기타 지역이 오백팔십일 건으로 해당 지역 경쟁률은 사십구 점 오 대 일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특별공급 이렇게 다자녀, 신혼생애, 노부부 이렇게 신청 현황을 보면 전체적으로 배정이 사십인데 해당 지역이 이천구백오십일 건, 기타 지역이 만 삼천구백팔 건으로서 해당 지역만 경쟁률을 놓고 봤을 때 칠십삼 점 칠팔 대 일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요걸 이렇게 경쟁률이 높은 이유는 분양 가격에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도램마을 십삼 단지 중흥 S클래스 분양 가격이 어, 오 구 타입, 오 구 타입, 예를 들어서 천삼백십이 동에 천오백일 호 같은 경우는 일억 사천삼백삼십삼만 원에 분양이 됐습니다. 같은 단지인 도램, 도램마을 십삼 단지 이십일 년 실거래가 평균 매매 가격이 오억 육천육백팔십육만 원의 분양 실거래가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같은 단지이기 때문에 당첨만 된다 손치면 차익이 그냥 바로 한 사억 정도 차익이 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특별공급 청약이 모두 다 이렇게 경쟁률이 높은 이유가 되지 않나 이렇게 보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전주, 저는 전주 베테랑 공인중개사고요. 위치는 저희 사무실 위치는 전북 혁신도시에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베테랑 부동산 티비였습니다.